Hi guys, I'm Gen. 안녕하세요, 곤쌤입니다. 구동사 표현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blow up입니다. 아, blow 부는 건데 up은 또 위로란 느낌이 있죠. 그래서 이 blow하고 up이 만나서 또 어떠한 의미로 또 탄생되는지 한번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실게요. 첫 번째는요, blow up the balloon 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Blow up the balloon. 자, 풍선을요. 풍선은 balloon이죠. 풍선을 불어가지고 점점 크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풍선을 불어 이럴 때 blow up the balloon이죠. 그래서 불어가지고 계속 풍선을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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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시키는 거죠. 그래서 풍선을 불어라 라는 의미로 blow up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습니다. 쉽죠? 두 번째는요, blow up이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blow란 말이 터지다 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폭탄이 터져버렸어. 그러면은 the bomb blew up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자, up이란 느낌이 물론 위라는 느낌도 있지만 뭐 completely 완전한, 뭐 완전히 이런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blew up 그럼 확 터져버렸다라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the bomb blew up 그러면은 폭탄이 터져버렸어요. 이런 식으로 blow가 터지다라는 의미로도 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보통 이제 화가 났을 때도 blow up, 사람이 이렇게 확 너무 화가 나면 터져버리잖아요. 그래서 그녀가 화가 났어요. 그러면 she blew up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아, 그녀가 마치 폭탄처럼 화가 나버린 거, 터져버린 거죠. She blew up. 나한테 화를 냈어. 그러면 she blew up at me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어떤 그런 어떤 상대방을 놓고 어떤 대상을 놓고 누군가에게 확 화가 터져버렸다 그러면은 blow up at 누구누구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don't blow up at me. 나한테 화내지 마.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blow up 하면 일단 첫 번째보다 풍선을 불다 라는 의미로 blow up the balloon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자, 두 번째는 뭐예요? 붕 터져버리다. 그래서 the bomb blew up 이렇게 폭탄이 터져버렸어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사람이 막 터져버렸을 때 화가 나는 거죠. She blew up at me. 그녀가 나한테 확 버럭버럭 화를 내버렸다. 이렇게 쓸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blow up 아시겠죠? 이거 꼭 기억해 놓으시다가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랄게요. Alright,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